안녕하세요. 집스커버리 잭도입니다. 제가 지금 날라와 있는 곳은 강원도의 양양이라는 곳입니다. 저희 아버지가 살아 생전에 양양에 같이 가보자고 그렇게 저한테 이야기를 했었는데, 아, 아버지랑은 결국 오지 못하고 어, 오늘 정말 어, 좋은 그 인연 속에서 이렇게 이쪽에 와서 어, 산책도 하고 그리고 정말 좋은 시간을 보내니까 아, 제가 너무 진짜 야, 진짜 울컥하는 마음입니다. 지금 여기는 이 양양에 있는 초등학교인데 조산초등학교라는 곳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아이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어, 숙소로 운영이 되다가 지금은 완전히 이제 폐교된 그런 상태라고 해요. 아, 진짜 이런 풍경을 보면 많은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짜 대박 아니에요, 여기? 아, 제가 도시 속에 사는 분들께 꼭 한마디 하고 싶은데, 그 도시 속에서는 어떻게 보면 또 이 문명이라는 게 엄청난 그 역할을 우리에게 주지만 돈보다 또 소중한 게 존재하거든요, 분명히. 이 자연 속에서 이 함께 즐기고 이 자연의 기운을 받고 정말 이 자연의 소리를 듣고 인간이 인위적으로 만든 그 문명이 아니라 자연 속에서 자연스러움을 가슴속에 느끼고 나 또한 자연의 일부로서 자연스럽게 살아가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속에 지금 뭔가 복잡한 마음이라든지 번뇌라든지 어, 극심한 어떤 스트레스, 우울증, 뭐 불안증, 뭐 대인기피증 이런 것들을 겪고 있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말고 혼자서라도 반드시 자연 속으로 한번 여행을 떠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거를 한 사람이랑 안 한 사람이랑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가 있거든요. 무조건 떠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사람 빽빽한 곳에 그냥 진짜로 거기서 치열하게 경쟁만 하고 살다가는 정말 인생에서 우리가 어, 추구해야 할 정말 중요한 보물과 같은 가치를 놓칠 수가 있어요. 그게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어, 내 자신은 어떠한 길을 걸어가고 싶은지, 그리고 어떠한 삶을 추구하는지, 그리고 나는 언제 행복하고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간들, 그리고 정말 사랑하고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과 같이 대화를 하고 추억을 쌓고 그런 시간들, 그리고 정말 그 이 적막한 자연 속에서 아무 생각 없이 정말 마음의 고요를 얻고 그냥 힐링을 하는 이런 시간들, 이거는 돈 주고도 못 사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무조건 자연 속으로 주기적으로 우리가 날아가서 마음을 비워내고 해야 됩니다. 특히 저처럼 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주기적으로 이 자연에 가서 생각을 분리수거시키고 이 마음의 불순물을 모두 그냥 속 시원하게 비워내고 와야 돼요. 어떻게 비워낼 수 있느냐? 그냥 자연을 채우면 됩니다. 자연을 채우면 내 안에 이렇게 어, 섞여 있는 정말 그 고통, 스트레스, 어, 스트레스가 그 만병의 원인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비워내면 자연 만물이 들어와서 내 내면과 그 내 실질적인 물질 자체가 훨씬 풍요로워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이곳에서 오늘 아침에 김성극 감독님이 쓰신 인생은 순간이다 라는 책을 읽었는데, 아, 정말 너무 좋은 내용이 많아서 한번 읽어드릴게요. 슬프든 가난하든 그 속에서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중요하다. 슬프다면 그걸 즐거움으로 바꿔나갈 수 있도록, 가난하면 가난함을 도리어 날 성장시킬 기회로 승화시킬 수 있도록, 근본은 비관적이지만 해결해 나갈 방법을 찾을 때는 긍정적으로. 음, 이런 말들이 써 있거든요. 또 진짜 중요한 게 음, 시행착오가 많았다는 것은 결국 실패하지 않았다는 뜻이다. 아무리 실패하고 결과가 기대만큼 따라오지 않아도 시련을 겪어도 전부 도전했으니까, 어떻게든 할 수 있게 만든 인생이니까. 시행착오가 많았다는 것은 그만큼 많이 고민하고 도전하고 결과를 내면서 자기 길을 만들었다는, 만들어 갔다는 뜻 아닌가. 어. 이 책을 읽으면서 제가 진짜 강력하게 느낀 게 있는데, 어, 핑계대지 말고 정신력 있잖아요. 내 정신이 약해 빠져 있으면 그 약한 행동만 나와요. 근데 정신이 정말 강력하고 정신이 누구보다 튼튼하고 정신이 뭐든지 할 수 있어. 지금 이 상황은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가난하게 컸지만 어떤 사람도 될 수 있고 나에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 나는 연매출 십억 공인중개사가 될 수 있고 나는 내가 원하는 분야에 있어서 초일류 일 퍼센트, 상위 일 퍼센트 그런 공인중개사가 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경제적 자유와 물질적 자유와 그리고 내가 추구하는 삶의 방향성과 그리고 가치관과 이런 것들을 모두 내가 어, 벽을 뚫고 한계를 이겨내고 나아갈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면 실제로 그렇게 돼버린다.
제가 가장 강력하게 원하는 게 사실은 어, 경제적으로 자유롭고 또 이 사랑하는 사람과 사랑을 충분히 누리고 그리고 내가 마땅히 살아가야 할 삶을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결국엔 공인중개사로서, 작가로서, 그리고 자산가로서, 생산가로서 어, 이렇게 살아가고 싶거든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내가 받은 만큼 내가 또 베풀면서 도우면서 이렇게 상생하면서 살아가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어, 자기 개발적인 성장과 소득 증가 이런 것들이 제 꿈이 아닐까 싶고, 가장 강력한 꿈은 또 관찰하는 거예요. 세상을 관찰하고 어, 이 문제점을 해결하고 개선해서 부가가치를 올리는 것, 이런 것들을 하고 싶은데 결국에는 창조를 하고 싶고 예술가로서 제가 생각한 대로 인생을 그려나가고 싶거든요. 그 과정에서 제가 정신을 더욱 바짝 고삐를 잡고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정리하자면 그 도시 속에 빽빽하게 그 있는 곳에서 사람을 특히 상대하는 그런 직업을 가지신 분들은 저처럼 주기적으로 이렇게 나와서 어? 자연을 경험하고 자연과 소통하고 마음속의 번뇌와 스트레스를 제거하고 해소하고 그 안에 자연을 가득 담으면 기가 막힌 에너지로서 생각한 대로 달려갈 수 있다. 그러니까 무조건 나와서 자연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